안녕하세요. 인어사냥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인생장어 포인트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들도 인생장어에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포인트는 바로 대부도에 있는 대부 북동저수지입니다. 이곳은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만들어진 저수지고 지금까지 붕어 낚시터로만 운영되어 온 곳이라서 그 장어 낚시로는 잘 알려지지 않은 저수지인데, 어, 기존에 살던 민물장어가 사람들의 손을 타지 않고 긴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그 사이에 장어가 미터급으로 자랐던 거예요. 외부에 그 대물장어가 잡힌다고 알려진 계기는 붕어 낚시하시던 분들이 대물붕어 잡으려고 참붕어나 말지렁이를 달아가지고 던져놨는데 거기에 대물장어가 잡히면서 알려지게 됐고, 아직도 대다수의 낚시인들이 여기 북동 저수지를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 어, 여기는 유료 저수지이고, 어, 릴 사용은 안됩니다. 릴 사용이 금지라 오로지 대낙으로만 승부를 보셔야 한다는 단점이 있지만, 그 다행히 다대 편성은 제한이 없고 대낙으로도 미터급 장어는 충분히 잡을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일단 장어가 잡혔다 하면 기본이 이 킬로그램고 한 삼, 사 킬로그램까지도 나올 수 있는 저수지라서 도전 가치가 충분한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북동저수지 낚시정보. 여기는 참붕어와 새우가 자생하고 있고 장어 낚시 적기는 오월부터 팔월까지지만 가을에 가셔도 되고 초겨울까지 다녀오셔도 되니까 시즌 상관없이 시간 나실 때 다녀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끼는 미꾸라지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하는데, 왜 그러냐면 이 참붕어나 새우를 사용하게 되면 대물붕어나 잡어가 또 덤비기 때문에 어, 장어만 잡으실 거면 미꾸라지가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대낙으로 대물장어를 잡으시게 되면 드롭봉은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릴로 감아도 앞에 다 끌고 와가지고 장어가 드롭봉하다 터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대낙으로 드롭봉을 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혹시라도 대낙으로는 드롭봉 하시면 안 돼요. 무조건 뜰채 사용하셔가지고 안전하게 랜딩 하셔야 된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대낚시는 이제 사십오 칸을 최저 길이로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이거 사십오 칸짜리가 한 팔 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여기가 릴을 사용이 안 되다 보니까 그 넓은 영역을 탐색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대낙으로 승부 봐야 되기 때문에 대낙은 최대한 긴 걸로 준비를 해 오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미터급으로 자란 장어들은 그 덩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얘네가 물 가쪽으로는 접근을 잘 안 해요. 어느 정도 앞쪽으로 좀 나가서 좀 가쪽이라 하더라도 좀 약간 어느 정도 수심 있는 곳에서 얘네가 먹이 활동을 하기 때문에 대낙을 좀 긴 거를 이용하셔야지만 장어를 잡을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최대한 멀리 공략하시는 게 유리하다는 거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북동저수지 추가 정보. 낚시 장소는 될 수 있으면 사람들 별로 없는 한적한 곳에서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붕어 낚시 하시는 분들 주변에서 하시게 되면 주변에 붕어나 잡어들이 많이 몰려들 거고 또 그 주변에 사람들이 있으면 소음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장어 잡는데 조금 치명적일 수가 있거든요. 최대한 한적한 곳을 선택해서 낚시하시고, 그리고 장비는 최대한 대물 전용 장비로 세팅을 해서 다녀오셔야 되세요. 어설프게 세팅해서 가시면 다 잡아놓은 물고기를 눈앞에서 놓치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장비는 최대한 짱짱하게 준비해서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외에 주변에 뭐 식당도 있고 편의시설도 조금 있고, 그리고 방갈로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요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북동저수지 주소 두 군데를 대표로 찍어 두었으니까 잘 기록하셔서 다녀오시고요. 제가 찍어드린 곳 외에 생자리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주의할 점은 어, 북동 저수지 뿐만 아니라 어느 저수지를 가더라도 그 수심 깊은 곳은 피하셔야 되세요. 대부분 야행성 고기들은 수심 얕은 곳에서 먹이 활동을 하기 때문에 뚝 쪽이나 깊은 곳은 피하시고 낚시하셔야지 고기 잡을 확률이 올라가니까 요것도 참고해 주시고요. 다만 여기 북동 저수지는 장어들이 워낙 사이즈가 큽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너무 얕은 곳으로는 잘 안 들어오니까 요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미터급 대물장어에 목숨은 걸지 마세요. 왜냐면 내가 꼭 잡겠다 맘먹고 가잖아요. 그러면 죽을 때까지도 안 나와요. 꼭 딴짓하고 있거나 자리를 비우거나 아니면 다른 상황일 때 뜬금없이 대물 입질 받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저도 항상 그랬어요. 그 항상 대물 잡았을 때 생각해보면 집중하고 있을 때는 죽어라 안 나오다가 꼭 딴짓하고 있으면 잡혔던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여길 너무 기대하고 가면 이 정신이 흐트러지고 또 심신이 지칠 수가 있으니까 여기 북동저수지 가실 때는 최대한 마음을 비우고 가볍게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장어는 어, 한강이나 임진강, 한탄강 어디를 가도 십 년, 이십 년 낚시 다녀도 만나기 힘든 사이즈거든요. 이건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만약 여러분이 여기서 미터급 장어를 잡게 된다면은 평생의 추억이 될 거고 또 명함이 되고 경력 상관없이 장어 낚시계에서는 스타 혹은 영웅이 되실 수도 있는 게 이게 팩트예요. 그러니까 장어 잡고 인증샷이나 동영상은 꼭 찍어 두셔야지 어디 가서도 낚시인들은 입만 열면 뻥친다 소리를 안 듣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증거는 꼭 남겨두시기를 권장합니다. 여기까지 오늘은 대부도에 있는 북동 저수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장어 낚시인들도 잘 모르는 곳이고 심지어 붕어 낚시 하시는 분들도 여기에 대물장어가 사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장어 잡겠다고 또 찾아오는 사람들도 없기 때문에 장어 낚시하러 가시면 거의 독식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는 인생 장어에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저수지니까 꼭 한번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나왔다 하면 이, 삼 킬로그램 혹은 미터급 그 이상의 장어도 나올 수 있으니까 각오하시고 다녀오시고요. 어, 혹시라도 잡게 되면 여러분 낚시 인생이 바뀔 수도 있어요.
어, 대부 북동저수지 정보는 여기까지만 설명드리면 될 것 같고요. 예, 앞으로도 계속 장어 포인트를 공개할 거고 장어 낚시에 관한 모든 노하우와 꿀팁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제 채널에 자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